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한다. 이거 아는 건데 이게 이제 어떻게 적용돼야 되는가? 응용되고 활용되고 요게 우리 삶 속에 다 들어있다니까. 다 들어있다. 모든 삶 속에 구원의 길이 다 들어있어요. 막 이런저런 얘기해도 오늘 우리가 한 얘기가 요 속에 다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거는 하나님 떠난 인간, 요게 세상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게 하나님 떠난 세상, 그동안에는 우리가 어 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가 다락방의 이 핵심이었어요. 왜냐? 사영리나 또 브릿지 전도나 선교단체에서 하는 전도에서 이 하나님 떠난 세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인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그렇게 기록한 것은 다락방 메시지.
음, 아멘.
그게 다락방 메시지의 힘이었어요.
음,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사영리하고 다 똑같아요. 그리스도도 똑같고 다 똑같는데, 믿는 것도 영접하는 것도 다 똑같는데 차이가 뭐냐? 세상에 대한 정확한 답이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열두 가지가 나왔잖아요. 열두 가지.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 빼놓고도 나중심, 돈중심, 그 다음에 성공중심, 이게 세상이라. 이거는 백 퍼센트라.
음,
제일 많이 걸리는 건 나중심이거든.
음,
근데 이게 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 떠난 나는 결국은 내가 내가 아니요. 잡힌 나지. 그러니까 나, 내 안에서 내 행세를 하는 나라. 나 아닌 나라. 요걸 인정하면 끝인데, 요게, 요게 보이면 괜찮은데, 이게 안 보이면 그게 나라고 우기는 거예요.
음,
나 아닌 나를 나로 우긴다니까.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 이걸 이게 내, 내 아닌 나에게 내가 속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돈도 내 게 아니고 명예도 내 게, 성공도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점술의 여행이라고도 하지요. 무속의 점술의 우상의, 결국은 여기 합쳐서 귀신이잖아요. 여기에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걸려있고, 그래서 불신자 결국은 여섯 가지 상태인데, 신분부터가 벌써 내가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도 마귀 자녀 짓을 하고 거기에 노예가 되고, 그러니까 정신의 평안, 평안이 없고 마음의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어요. 그러면서 삶이 무너져 버려요. 이게 육신 문제는 삶의 문제이거든요. 그러면서 내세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 염려, 그러니까 이걸 포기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이런 일이 생긴다. 더 문제는 뭐냐? 대물림, 지속 반복, 후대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구원의 길에 가장 우리가, 이게 우리 오권사님이 사람 많이 만나는 이유가, 많이 전도 대상자를 참 만나게 된 이유가 이 속에서 만나니까 그렇다. 세상 사람들이 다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구원의 길을 말할 때 또는 구원의 길을 적용할 때 제일 적용을 깊이 하고 많이 하고 응용하고 활용해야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이걸 신학적으로는 인간론, 나부터 항상 이걸 점검해야 돼. 그러면 여기 있는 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면 왜 이게 문제냐는 거지. 다 에브리바디, 모든 사람들의 세상이 문화가 돼 있는데 왜 이게 문제냐는 거야. 이게 문제를 문제로 제시하려고 하니까 결국은 우리 인간, 인간의 원래의 인간의 모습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이것이 생명이고 이것이 행복이고 이것이 참 인간의 기준이죠.
음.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생명이고 그것이 참 행복인데, 이게 참 인간인데 하나님 떠나서 이쪽에 빠져 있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세상의 문화가 돼 있고 이게 운명에 빠져 있는 거예요. 빠져나올 게 답도 모르고 원인도 모르고 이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거야.
음.
이 속에 빠져 있는 거라고. 그러면 이 속에 빠져 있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이거예요.
음.
그럼 이 속에 인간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 뭘 정복하고 다스리냐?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 요게 사명이지. 살아야 될 이유야.
음.
인생의 목적이야. 이게 비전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걸 누가, 이게 나무는 흙에서 물개기는 물에서, 이게 구원의 길이 아니라니까.
음.
우리는 자꾸 구원의 길 그러면 그거부터 생각하는 거야. 나무는 흙에서 물개기는 물에서 이걸 순서대로 해야 하는데 그 시간표를 찾으려니까 그 시간표가 잘 안 와요. 왜 요새 요 얘기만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나무는 흙에서 하려니까 힘들다니까. 이거 적용이 안 된다니까. 그럼 이, 세, 이 속에서 깊은 대화를 하는 거죠.
음.
그럼 우리는 그 사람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이걸 훨씬 깊, 세상 사람들 아무리 떠버려도 요 세 가지 다 끝이에요.
음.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요거예요. 그럼 요거는 전혀 손도 못 대요. 내용도 모르고. 그럼 그 사람들한테 이걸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지. 당신들이 이런 이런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이건 영적 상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결국은 막 대물림까지 한다. 무서운 일이지. 그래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 아, 우리가 망했구나. 아, 이대로 가, 지금 내가 지금 망했구나. 이걸 깨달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하고 그걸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아, 이대로 사는 게 우리가 망하는 거구나. 그때 선생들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냐. 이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안 가르쳐주고 아무도 나보고 어떻게 구원을 묻는 사람이 없다. 근데 바울이 그, 아, 저, 짧은 시간에 그 감옥에서 그 고초를 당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다 일어나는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이걸 보게 된 거예요. 아, 자기들이 가, 예, 가두고 때리고, 어, 죽일 것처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결국은 그 매맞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맞은 거예요. 그 이 사람들 신분이 권세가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엎드리는 거죠. 우리가 여기 있구나. 나는 여기 있구나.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마음속에 늘 이렇게 확인하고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다시 이 길로 회귀하는 길, 이 길로 돌아가는 길이 복음이라니까. 그게 복음이라고. 그게 그리스도. 그래서 그게 삼중직이라니까. 만나는 길 선지자, 제사장, 왕. 근데 여기서 끝나면 돼. 끝나면 안 돼요. 요걸 끝나고 또 내버려 둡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이라. 뭐가 믿으냐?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시인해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이때요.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그 자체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음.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그리스도로 절대 시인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막 시인한다고 되나? 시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확신을 해야 돼요.
음.
자기가 시인해놓고도 자기가 확신이 없어. 그럼 가르쳐줘야 돼. 네 입으로 한 게 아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내 중심 하지 말고 말씀 중심으로 말 단어 하나를. 그래서 아까 내가 자꾸 체크를 하는 게 그거예요. 기준을 자꾸 찾는 이유가 그거예요. 맞는 얘기인데 I think so가 나로부터 시작된 말이라면은 그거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요 기준이 딱 나오고. 그래서 영접하는 자. 그래서 내 방에서 늘 내가 구원의 길을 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 지식이에요.
아멘.
구원의 길을 아는 지식이 최고 지식이에요.
아멘.
이걸 그냥 이걸 기본으로 기초로 생각하면 큰일이야. 이게 최고 지식이라. 그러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
아멘.
이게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이거라니까. 귀신들이 제일 벌벌 떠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어요. 눈 뜨면 아침에 탁 기도하면서 구원의 길을 생각해요.
음.
근데 여러분이 아무리 고상하게 기도해도 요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걸 한꺼번에 생각을 해요.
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섯 가지 손가락을 가지고 순서대로 하고도 거꾸로도 하고. 나는 어디서부터 제일, 이게 전도, 우리가 전도할 때 제일 많이 응용되는 순서가 이 번, 이 번, 일 번, 삼 번이에요.
음.
일 번부터 시작되는 거는 다 준비된 사람이고, 대화하면서 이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치고 들어갈 때는 항상 이 번부터 들어가요. 근데 내가 또 예수 믿냐? 예수 믿는다 그러고 예수 얘기 나올 때 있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그래서 결국은 그 십자가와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나는 여기서 생명을 찾았거든요. 이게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 하고 저하고 차이점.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니. 이 부활하실 때 사탄의 머리를 깼다 정도인데, 깨고 나서 우리의, 우리 속에 영원히 함께할 생명으로 부활하셨어요. 나는 그게 왔어요.
음.
그러니까 그분을 내가 영접할 때 생명이 우리 안에 오시고, 이때 잃어버린 신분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사실적으로 회복된다.
음.
그건 증거가 뭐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의 아들에게 생명이 있는 그것이니라.
음.
그러니까 이걸요 딱 확신 가지고 확인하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
음.
이걸 그냥 내가 보니까 우리 다른 사람도 보니까 이걸 마음속에 품고 막 이게, 이게 응용하고 적용하고 막 이게 막 내 속에서 막 생명으로 끌어넘치는 사람이 없는 거야. 다 아직도 이걸 보고 구원의 길 요거 그림 보고 이거 갖고 전도하고 그러고 달아다녀요. 그러니까 딱 그냥 길바닥에 앉아서 그냥 바닥에다가 그리고 써주고 찾아봐라 성경 몇 절 찾아봐라 이걸 쌍권총 했다가 장총 했다가 이렇게 뭔가 공격을 말씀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막연. 그리고 뭐 자꾸 뭘 하려고 하고. 이게 요, 여기에 우리 속에 쫙 차 있어요. 여기에 달인이 되라, 달인. 세상 말로.
아멘.
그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주.
아멘.
그러면 이거 돼 있는 사람은요, 모든 메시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음.
요거 안에서. 근데 음. 내가 볼 때는 이게 달인이 안 돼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써야 돼요. 쓰라니까 숙제만 하고 있어요. 암송을 하고 써야 돼요. 근데 다들 말만 하지. 진짜 내용이 없어, 내용이 없어. 이게 벌써 몇십 년인데도 이걸 정확하게 다 그냥 한, 이게 펴놓고 확신 있게 성경 구절을 암송해가면서 이걸 잘 못한다.
음.
그러면 어지간하면요, 다 무너집니다. 구원의 길하고.
그럼 이게 하나님 주신 신분, 이게 권세, 이게 일곱 가지 축복이란 말이에요.
음.
이게 내주, 인도, 역사, 이게 사단의 천사, 시민권, 세계복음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비밀. 이거는 영원한 생명이고 그 생명을 누리는 길이죠. 그러니까 어 뭐 그냥 내가 작게 하지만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네 시간도 할 수 있고 다섯 시간도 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며칠씩도 할 수 있고. 그럼 아까 팀사에 간다는 거 할 때도 기준을 정해주고 이걸 풀어서 차근차근 정리해줘. 그러고 이걸 지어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당신도 할 수 있다. 누구나 이해가 되는. 그래서 나는 기존 신자나 이렇게 학자들이나 이런 교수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꼭 이거 합니다. 왜? 이미 알고 있고 자기들이 이미 알고 있으면서 안 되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한 미션을 드립니다. 달인이 되라.
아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구원의.
누구냐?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 구원의 길을 바르게, 정확하게, 확신 있게, 담대히 이걸 응용하면서 때로는 예수 얘기하다가 치고 들어갑니다. 그럼 예수 믿는 게 뭐고? 믿음 얘기하다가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천당 있냐 없냐? 내세 얘기하다가 치고 들어갑니다.
음.
이게 응용.
음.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항상 나무에서부터 하려니까 한계가 오는 거예요. 모든 사람 속에, 대화 속에 이게 다 들어있다니까.
아멘.
그럼 확신 없는 사람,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 확신 없어요. 그럼 예수 믿는단 말이 뭔 말이냐?
음.
이렇게 믿는 건데 왜 이렇게 믿어야 되느냐? 사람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는데 이 문제에 빠져 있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활하셔서 생명의 성령으로 계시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건 영접하는 거다.
음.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 그 대화하는 속에 전도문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럼 네 구원, 구원의 확신이 있냐? 그럼 구원은 뭐냐? 이게 구원이다. 어떻게 구원 얻느냐? 왜 이 구원이 되느냐? 구원이라는 것은 십 원 빼기 일 원이 아니고 처음으로 되돌아간 거다. 그러면 처음이 뭐냐? 구원이 뭐냐? 이걸 설명해요. 이 구원은 이거예요.
음.
하나님 주신 에덴 동산에서 주셨던 신분 권세. 근데 왜 문제가 많냐? 창세기 삼 장 문제.
음.
어떻게 해서 해결을 해야 되느냐? 도대체 예수는 누구냐?
이 목사님 그런 제목이 있잖아. 그 교재에 보면, 다락방 교재에 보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이거부터 파고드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설명하면서 얘기해.
음.
그럼 우리 대화 속에 이 다섯 가지가 다 들어있다니까. 어떤 대화를 하든 이 다섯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음.
그러면 그 대화를 가지고 나머지 것을 응용해서 활용할 수 있다. 구원의 길을 말하는 거다. 그러니까 오직 생명, 목적이 생명이니까.
아멘.
근데 이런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준비가 전혀 안 돼 있고, 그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자꾸 뭔가를, 뭔가를 열매를 구하니까 스트레스라. 누가 더 스트레스냐? 하나님이 스트레스라.
안 그래도 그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